자, 1행에는 한 개 이렇게 뭐 규칙이 이렇게 쭉 있대요. 그런가 보네. 1, 2, 3, 4, 5 이렇게 가고, 그쵸? 그 다음에 뭐야? 어이씨. 일단 뭐 <laughs> 1 이렇게 2, 0, 3, 2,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가네요. 그쵸? 이게 뭔 말이지 이게? 이거의 왼쪽 끝 직사각형에는 왼쪽 끝 직사각형에 적힌 수보다 1이 큰 수를 적는다. 이렇게 1 큰 수 이렇게 적나 보네요. 그쵸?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의 오른쪽 끝 직사각형에는 뭐 여기서 작은 수 적네. 이거 하나 작은 거 적네요. 하나 작은 거 적고, 그쵸? 안쪽에는 인접한 수에 적힌 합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그쵸? 이렇게 이렇게 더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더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이렇게 되나봐요. 그쵸? 그런갑다 하고, 그 다음에 왼쪽에 n행의 왼쪽에서부터 두 번째, 4행의 왼쪽에서 두 번째 5 이렇게 찾는 거 봐요. 그쵸? 그러면 열 번째 행의 첫 번째 수는 뭘까요? 당연히 10행은 이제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맨 처음이 10이겠죠. 맨 처음이 10이겠죠. 그쵸? 맞지? 맨 처음이 10. 오케이. 맨 처음이 10 맞죠? 자, 그 다음에, 이 다음에 마지막, 맨 마지막 여기서 뭐예요? 이렇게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일 테니까 마이너스 8일 것 같아요. 그쵸? 10행에는 마이너스 8 이렇게 맨 끝에 이렇게 둘이 더해서 2. 오케이. 그런갑다 하고, 그 다음에 11번째에서 두 번째 11행의 첫 번째는 그러면 11이겠고요. 그 다음은 마이너스 9일 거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얘는 이제 어떻게 될까? 두 번째, 그 다음에 여기 10번째, 여기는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이제 알아야 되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안쪽 직사각형이 인접한 거에 두 합을 적는다? 어떻게 규칙이 나오면 될까? 이제 이 규칙을 여기 위쪽에 좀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더해서 얘가 만들어지고, 이쪽 이렇게 규칙을 보면요. 여기서 봐봐. 0, 2, 5, 9 이렇게 보면요. 0, 2, 5, 9 보면은 2, 3, 4 이렇게 되죠. 그쵸? 아, 여기 규칙이 이렇게 있네. 그쵸? 0, 2, 5. 여기서 몇 번째 항이에요? 여기서 10번째. 여기서 10번째 항이 여기 11행에, 그쵸? 여기겠죠. 그쵸? 여긴 2행부터 시작하니까. 그러니까 10번째 항 잡으면 되니까 10번째 항 잡아보면은 초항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이게 k 플러스 1이죠. 그쵸? 해보면 2분의 n n-1 플러스 n-1 이렇게 돼서 2분의 n제곱 플러스 n 에다가 빼기 1 이렇게 잡힐 것 같아요. 자, 근데 여기서 몇 번째 항이에요? 10번째 항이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 미리 10 넣을걸. 멍청이. 10, 9, 10 되면은 45 더하기 9 돼서 54 이렇게 되죠. 그쵸? 여기가 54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뭘까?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또 어떻게 알지? 또 이렇게 보려고 했거든요. 2, 2, 1, 마이너스 1. 아, 또 안 보이죠, 그쵸? 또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아, 근데 아까 내가 맨 처음에 좀 잘못 봤구나. 얘가 이거랑 이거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그쵸? 그 다음에 얘도 이거랑 더해서 만들어지고 이렇게 더해서 만들어지는 거고, 얘도 이렇게 더해서 만들어지고 이렇게 더해서 만들어지고 이렇게 더해서 만들어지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은 얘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 얘랑 이렇게 둘이 더해서 지금 얘랑 얘랑 더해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겠죠, 그쵸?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어떤 식으로 잡아야 되지? 자, 봐봐요. 일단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44겠죠, 그쵸? 얘랑 얘랑 더해서 만들어지니까. 그 다음에 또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얘랑 얘랑 더해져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쵸? 근데 아무리 봐도 나는 얘를 이렇게 바로 찾을 방법은 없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찾고 이걸 찾아서 둘이 이렇게 더하는 방법은 저 내 생각에 불가능할 것 같고요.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을까 좀 이렇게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자, 봐봐요. 내가 하는 그냥 실전에서 생각하는 풀이에요. 바로 처음부터 답을 알고 풀이 가는 풀이가 아니라. 자, 그러면은 보면은 얘는 바로 앞에 거, 그러니까 11번째 바로 맨 끝에 11번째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랑 여기 말고 바로 여기랑 여기 이렇게 더하는 거죠. 그쵸? 맨 뒤에서 이게 한 칸씩 땡긴 것들을 끼리 더하는 거니까 얘네들은 그냥 그렇게 땡긴 것들이 더하면 어떻게 될지 보면은 일단 땡긴 것들이 생기는 데가 여기랑 여기죠. 그쵸? 5, 5, 1 더하면 6이죠. 5 더하기 1은 6. 그 다음에 얘는 9 더하기 마이너스 1 하면 뭐예요? 8이죠. 그쵸? 그러면은 그 다음 6행은 어떻게 되냐? 6행 한 번만 만들어 볼까 우리가? 6행 한번 만들어 보면 6행은 여기가 어떻게 돼요? 여기가 6이죠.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어떻게 돼요? 14. 그 다음에 여기는 15. 그 다음에 여기는 6이랑 마이너스니까 5. 여기는 마이너스 4. 여기는 또 마이너스 4 이렇게 되죠. 그쵸? 그냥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또 얘랑 얘랑 넣으면 14 빼기 4죠. 그쵸? 14 빼기 4라서 10이죠. 어? 6, 80이네. 그쵸? 6, 80이네. 자, 근데 지금 얘가 4행이었죠? 얘가 4행이고 얘가 5행이었고 이게 6행이죠. 그쵸? 그래 보면은 나는 지금 11행에서 이렇게 더하는 걸 알고 싶었죠. 그쵸? 그러면 11행이면 몇 번째야? 이런 순서, 이런 수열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몇 번째죠? 얘 첫 번째 항이라 그러면 얘 1항이라 그러면 얘는 3 부족하죠. 3 부족하면 되니까 8항이죠. 그쵸? 그럼 이런 수열에서 8항 찾으면 되니까 이런 수열이 2n 플러스 4예요. 그쵸? 여기서 여덟 번째 항이니까 8 넣으면은 20 나오네요. 그쵸? 아, 오케이. 니은도 이렇게 찾을 거예요. 그러니까 규칙을 찾는 게 되게 변덕스럽죠. 그쵸? 나도 이런 거 생각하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계속 해보는 거야. 이런 데는 규칙이 있나? 이렇게 규칙이 있을까? 아니면 저렇게 규칙이 있을까? 요즘 유형이랑은 좀 많이 달라요. 요즘 이딴 거 안 나오죠. 잘. 그쵸? 요즘 이런 거 나오면 30번 제일 어려운 걸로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이러한 과정에 대해서 좀 잘 알아야 돼요.
교육청이 특별히 유별나게 좀 더럽긴 해요. 이런 부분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는 12행에 12행 쪽에 그러면 12행이 이렇게 있어요. 11행이 만약 이렇게 11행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은 12행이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서 지금 첫 번째, 두 번째, 여기 세 번째부터 그 다음에 여기서 12, 11, 10 여기까지 이 라인을 쭉 더하는 거죠. 그쵸? 이 라인을 쭉 더하는 건데 아까 얘를 응용할 수 있겠다. 아까 지금 11행에서는 봐봐요. 요렇게 여기 이 전 11행에 이거 둘이 더한 게 아까 뭐였어요? 20이었죠. 그쵸? 이게 공차가 2였지? 자, 그러면은 12행에 얘네 둘 더한 건 뭘까요? 12행에 얘네 둘 더한 건 아까 뭐였지? 12행에 얘네 둘 더한 게 아까 뭐지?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더 6, 8 이렇게 나왔었지? 공차가 2지? 22죠. 그쵸? 이렇게 더하면 그 다음에 여기는 뭘까요? 여기는 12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10, 마이너스 10이죠. 그쵸? 그럼 둘이 더하면 또 2 이렇게 나오죠. 그쵸? 그러면 결국에 보시면은 지금 이 나머지, 그러니까 여기랑 여긴 알았어요. 그쵸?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어디예요? 이제 내가 원하는 건 여기죠. 여기. 그쵸? 여기를 다 알아야 돼. 그럼 전체 합에 대해서 또 한번 알아볼까? 전체 다 더하면 얘는 1, 다 더하면 2, 다 더하면 4, 다 더하면 또 뭐야? 다 더하면 8. 오! 아, 2의 0승이네요. 다 더하면. 그쵸? 자, 그러면 2의 12승은 쭉 다 더하면 2의 몇 승? 11승이겠죠. 그쵸? 그럼 2의 11승은 2048이죠. 그쵸? 근데 거기서 얼마큼 빼요? 요만큼 빼주면 되겠죠. 그쵸? 이거 다 더하면 또 몇이야? 이거 다 더하면 24죠. 그쵸? 그럼 24를 빼주면 나머지 내가 원하는 답 부분이 여기가 나오겠죠. 그쵸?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것 같아요. 어우, 어렵다.